안녕하십니까. 인천연화암입니다. 자, 또 뵙네요.
네, 지난번에 이어서 그 태어난 월별 운세 특징.
네.
예, 오늘은 7월 달부터 볼까요, 선생님?
네. 네, 이제 7월달부터 보겠습니다. 이 7월생들은요, 고집이 셉니다. 말도 못하게 셉니다. 뭐 때문에 센지는 나도 모르겠습니다. 근데 궁금한 거는 또 못 참아요. 근데 내가 한번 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되게 성실하게 잘합니다. 이 7월생들이. 그래서 또 남한테 또 요만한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피해 주기도 싫어서 열심히 합니다. 이런 7월생 분들이.
네.
그래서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세요. 그리고 가만히 있지를 못합니다. 만약에 시간이 오전에 알바를 했잖아요. 그러면 오후에 또 알바를 하러 갑니다. 그 정도로 바쁩니다. 이분들은. 그냥 가만히 있지 않아요. 금전은 아주 돈 한번 들어가면 안 나옵니다. 금전 관리를 잘합니다. 이분들이. 왜?
아,
그만큼 본인이 노력을 했기 때문입니다.
음, 아, 힘들게 벌어서.
힘들게 벌었기 때문에. 네, 쓸 때는 쓰지만 웬만한 데는 돈을 안 씁니다. 왜? 노후를 생각을 해서.
아, 그쵸?
참 현명한 사람들이죠.
네네.
네, 그게 참 좋습니다. 그리고 현금, 부동산, 매매 다 좋습니다.
음, 음,
이분들은. 그래서 이분들은 경제적으로 또 강제적으로도 이렇게 묶어야 됩니다. 이분들은.
음,
땅에다 묶거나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부자가 됩니다. 이분들 아주 좋은 분입니다. 그리고 8월달 보겠습니다. 8월달은 긍정적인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대인관계가 아주 좋습니다. 모든 분들에게는 아낌없이 주는 8월달입니다. 아, 이거 필요해? 내가 줄게. 아, 나 이거 힘들어. 그럼 내가 도와줄게. 아주 대인관계가 좋은 게 8월생입니다.
음,
특히 접니다. 8월생. 저도 그런 거 좋아합니다. 성격도 좋고요. <laughs> 근데 흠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 사람이 인생에서 살면서 제일 안 좋은 게 뭐냐면 돈 잃고 사람 잃는다고 하잖아요. 근데 돈은 벌면 되지만 사람들이 나를 갖다가 배신합니다.
음,
사람한테 배신당하는 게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아요.
네네.
또 인성이, 타고난 인성이 너무 좋습니다. 이분들이. 저라고 그래서 그런 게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인간의 상처도 많이 받고요. 그리고 재물도 떨어질만 하면 생깁니다. 그 대신 재물도 생기긴 하지만 또 돈도 많이 나갑니다. 그렇다고 해서 노년이 나쁘진 않습니다.
음,
금전도 마르지 않습니다. 어떻게든 베푼 거기 때문에 내가 10명한테 베풀었다면 그 중에서 한두 명은 나를 도와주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으니까 금전은 괜찮습니다. 그 대신 너무 퍼돌리면 안 됩니다. 8월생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9월생으로 넘어갈까요? 이제 가을입니다. 외로움을 많이 타지요. 9월생들은 소극적이고요. 또 욕심도 많고 자기밖에 모릅니다. 그리고 또 자기가 이렇게 봤을 때 아니다 싶으면은 끝까지 안 합니다.
그래요.
네, 외고집이 있습니다. 또 이 9월생들이. 그러니까 양면성을 갖고 있는 게 9월생입니다. 그래서 이 9월생들도 제자들이 많습니다.
음, 네네네.
저희 신가물 많습니다. 그리고 이 길을 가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꿈도 그냥 보통 꿈 아니에요. 신의 꿈도 많이 꿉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사고가 깊고 종교, 교회면 교회, 무속이면 무속, 타로면 타로, 사주면 사주 아주 좋아합니다. 이런 거. 아, 나는 이런 거 안 봐. 거짓말입니다. 아나떡입니다. 너무 잘 갑니다. 몰래 몰래 갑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9월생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 보지 마셔야 돼요. 9월생들은 신까물들이에요. 이분들은 진짜 빌어야 돼요. 정말로. 그리고 이분들이 굉장히 알뜰해요. 내 거는 안 사도 가족들을 위해서 사야 될 때는 삽니다.
음, 네네.
그 9월생입니다. 굉장히 알뜰해요. 그래서 나중에는 알부자입니다.
음,
혹시 여자들을 만나도 9월생 만나세요.
알겠습니다.
알부자. 좋습니다. 내실이 아주 튼튼합니다. 9월생들. 자, 10월생 보겠습니다. 승부욕도 강하고요. 욕심도 많고 특히 이분들은 금전거래를 하시면 안 됩니다.
어, 음,
그냥 내가 여유가 있어서 돈 빌려달라고 하잖아요. 그냥 주세요. 차라리.
네네네.
못 받을 생각하고 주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안 그러면 좋게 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피디님이 나한테 10만 원, 아니, 뭐 500만 원을 빌려달라고 그랬어요.
네네네.
근데 이런 분들은 있으면 줘야 되잖아요. 근데 없어요. 근데 분명히 뛸 건 뻔합니다. 왜? 벌써 그런 분들한테 돈 거래를 얘기를 할 때는 이분 성격이 어떻다는 걸 벌써 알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냉정하게 미안한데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게 10만 원이다. 이 10만 원으로 돈 빌리는데 다닐 때 밥이라도 사 먹고 차비라도 해라. 그러면서 미안하지만 내가 이번에는 여유가 없다. 그리고 10만 원을 주세요, 그냥.
음,
근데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그 돈은 갚습니다.
희한하죠?
네.
예, 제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었습니다.
음,
내가 알려줬더니 그렇게 한 겁니다. 근데 그 양반 친구가 하는 얘기가 그게 너무나도 고마웠답니다.
음,
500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그 돈을 그렇게 해준 게 너무 고마웠답니다. 그때 당시에 돈이 좀 부족했나 봅니다. 돈을 빌리러 다니는데 먹어야 되고 뭐 만나서 돈 얘기하려고 그러면 뭐래도 사들고 가든지 커피라도 한잔 하든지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 돈 소소한 게 그 친구가 10만 원 준 게 100만 원의 값어치를 한 겁니다.
네네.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 돈도 구하고 그래서 나중에 그 돈을 들고 왔더랍니다.
그러게.
이 돈이 나를 살렸다 그러면서.
감동적이야.
네, 네.
네.
그게 친구 잃지도 않고 마음도 편하고.
음. 돈도 보존하고, 돈은 보존한 거 아니구나. 네.
그렇죠.
마음도 편하고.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20만 원을 도로 줬대요.
음,
그분한테. 이거는 내가 너한테 내가 못해준 거에 대해서 미안해서 너한테 밥값이라도 한 거지. 네가 나한테 갚으라는 거 아니었다 그랬더니 그래도 자기는 이 돈을 줘야 될 것 같다고 하더랍니다. 또 얼마나 좋습니까?
알겠습니다.
그죠?
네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거절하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한번 써보십시오. 믿거나 말거나 하지만. 근데 자, 이제 11월 달. 이 11월생들이요. 참 짜증을 좀 많이 내는 성격들이 많습니다.
좀 예민하고 막 그런가요?
그렇죠. 예민하지요. 피디님 몇 월생?
아, 손 지나갔는데요, 아까.
아, 그렇습니까? 그 중에 맞던 게 있던가요?
네네네.
아, 네.
많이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짜증을 내는데 차분함도 있지만 성격이 극과 극입니다. 이분들은 좋을 때는 좋고 아니면 아니고, 그리고 다혈질이고 또 어쩔 때는 되게 냉정합니다.
음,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기 관리에 아주 철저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관리가 철저하다는 사람은 뭐예요? 요만큼도 저기 안 하려고 하겠죠.
음.
그래서 냉정할 수도 있고 손해 안 보고 절대 자기 손해보는 짓 안 하려고 합니다.
손해 안 볼라 그러고.
그래서 자존심도 많고 돈에 대한 욕심도 많고, 그래서 이분들이 나중에 말년되면 어떻게 되냐? 좋죠, 당연히. 왜? 손해보는 짓 안 하잖아요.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돈 나갈 땐 나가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기한테 나쁠 거는 없잖아요. 절대 손해보는 짓 안 하기 때문에 말년운은 웃습니다. 아주 그 집은 아마 곳간이 점점 점점 쌓일 겁니다. 그 대신 이분들 한 방에 훅 가는 방법이 있습니다. 주식 안 됩니다.
음, 네네네.
예, 그동안에 짠돌이 짠순이 그 얘기 자식 실속 차렸는데 그걸 갖다가 주식에 너무 과감하게 투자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망합니다.
음, 네.
절대로 주식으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12월생으로 들어갈까요? 이제 마지막이죠?
마지막이네요. 네.
네네. 이분들은 까다롭고 또 예민하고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겠죠. 또 12월 여자, 남자 똑같습니다. 둘 다. 그리고 신가물.
음,
아까 저희가 9월생 말씀드렸죠?
네네.
9월생도 마찬가지고 12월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욕심도 많고 욕심도 세고 고집도 세고, 그리고 또 이런 분들이 보면 무속인들도 많고요. 교회 이렇게 보면 집사, 목사, 전도사, 예, 그런 관련 쪽에는 아주 좋습니다.
종교 쪽에 많으시구나. 음,
그래서 언변도 좋으시고 또 이 머리도 좋습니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물 같은 경우에는 소도 비밀 언덕이 있어야 빈다 그러잖아요. 이분들은 자수성가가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도와주실 분들이 없어요. 왜? 대부분 보면 가물들이 세고 이런 종교 쪽에 있는 분들은 재물복이 좀 없어요. 내가 벌어서 내가 저기 해야 되고 가장인 분들도 많습니다.
네네.
그래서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좀 재물을 축적을 해야 되고 또 어디 뭐 묶어 두신다든지 그런지 뭐 금고라든지 아니면 신탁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하셔야 됩니다.
네.
개라든지 주식이라든지 이런 거 하시게 되면 예민해서 그거 믿지를 못합니다.
네.
그래서 차라리 이자가 저렴하더라도 그쪽으로 묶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해 운년 바뀔 때마다 내가 뭘 해야 될 때, 내가 뭐 출발을 하고 싶을 때, 장사를 하고 싶을 때 그게 아마 기반이 돼서 나갈 겁니다.
네.
그거 12월생들은 그렇게 조심하시면 돼요. 이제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제가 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맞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닌 사람도 있을 겁니다.
저는 많이 맞는 것 같아요, 선생님.
아, 그렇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남은 신축년 잘 보내시고요. 또 궁금하시고 또 문의하실 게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네, 감사합니다.